이병철 회장의 명언 열 가지. 한번 손님을 잃는 것은 영원히 손님을 잃는 것이다. 무엇보다 사람을 남기는 경영을 해야 한다. 기술은 일류, 제품은 최고, 서비스는 진심으로 하라. 회사를 발전시키는 가장 큰 원동력은 사람이다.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끝없는 변화와 혁신이 필요하다. 신뢰는 기업의 가장 큰 자산이다. 세계 시장에서 통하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다. 위기는 언제든 찾아온다. 항상 준비하라. 큰 꿈을 꾸는 자만이 큰 성과를 얻는다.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해야 큰 일을 맡을 수 있다.